아, 안녕하세요. 청년 목장 전용진입니다. 캄보디아 outreach에서 느낀 점과 깨달은 점을 나누고자 합니다. 제게 있어서 제 시간과 노력을 할애해야 하는 outreach 준비 기간은 설렘 반 부담감 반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렇게 낯선 땅 캄보디아에 도착하게 되었고 점복교회 어린이 예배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제 눈앞에 펼쳐진 수많은 어린이들의 모습과 인도자의 물음에 힘차게 대답하는 어린이들의 열정, 신나는 찬양과 율동으로 예배를 드리는 순수한 눈망울의 어린이들의 모습은 준비 기간 동안 받았던 부담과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만큼 벅차오름을 주었고 눈시울을 뜨거, 뜨거워짐을 느꼈습니다. 예정에 없던 가정 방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대부분 환경이 열악하고 가난한 친구들의 가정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환경 속에서도 경찰관, 헤어 디자이너, 교사라는 꿈을 키우는 친구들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전달하는 선물을 받으며 눈시울을 훔치시던 어머니의 모습이 계속 눈가에 아른거립니다. 그 어른들의 마음속에는 아직 예수님이 없지만 예수님의 이름으로 찾아간 우리를 반갑게 맞이, 맞이하여 주시고 선물을 받으며 좋아하시는 모습이 저의 마음속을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어린이 사역을 위해 준비한 게임을 함께했습니다. 제가 맡은 게임은 공교롭게도 전부 야외에서 하는 게임이라 더운 날씨에 힘들었지만 작은 것 하나에도 웃어주고 즐거워해주는 어린이들의 모습에 얼굴에 흐르는 땀도 잊을 만큼 정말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또한 함께한 헬퍼들과 통, 통역자로 섬겨준 현지 청년들의 열정을 보고 감동을 많이 했습니다. 끝없는 호수 위에 수상가옥을 짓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볼 수 있었던 톤레샵 호수, 캄보디아의 찬란했던 역사를 느낄 수 있었던 웅장한 앙코르와트, 야시장 투어 등 문화탐방 시간은 캄보디아 문화와 역사를 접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캄보디아 outreach는 제 인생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기억이 될 것입니다. 제가 회사와 삶에서 느끼던 부담감과 스트레스, 걱정은 주님께서 일하시는 움직임에 비하면 매우 작은 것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열악한 환경에서 사역하시는 선교사님의 열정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통해 큰 도전과 자극을 받게 되었습니다. 제 삶 속에서 일하시는 주님을 믿으며 좀 더 제 삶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담대함으로 나아가겠다고 다짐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날씨와 모든 상황 속에서 함께해 주신 하나님, 그리고 무더운 날씨 속에서도 불만 없었던 팀원들, 그리고 목사님, 성도님들의 기도와 후원으로 이렇게 무사히 즐겁게 아웃리치를 마치고 돌아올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